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밤 열한 시. 아, 이제 한 시간만 되면 그 지나가는 해와 그 새로운 한 해가 이렇게 만나는 아, 그런 시간이 되겠네요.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촛불을 켜놓고 아, 이렇게 조용하게 아, 저 자신을 이렇게 들여다보는 아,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답니다. <laughs> 어, 작년에 그 이천이십이 년이란 그런 새로운 한 해 이렇게 하얀 도화지를 선물로 받아가지고 그 도화지에 어떤 그림을 이렇게 예쁘게 그릴까 이렇게 <laughs> 설레이면서 이렇게 선물을 받았는데 아, 벌써 추억이란 그 두 글자만 남기고 이렇게 가버리네요. <laughs> 그 여러분은 그 선물 받은 그 도화지에 그린 그림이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저는 아주 마음에 든답니다. <laughs> 아, 음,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또 이제 선물 받은 도화지에 어떤 그림을 그릴까 다시 <laughs> 설레임에 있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음, 이맘때만 되면 저는 이렇게 유서를 쓰면서, 어, 제 자신을 더 들여다보고 이렇게 성찰의 시간을 에, 갖는 거는 아, 유서만한 것이 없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음, 잘한 것이 이거 아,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이렇게 등록증을 받은 거예요. 그 아이들한테 어, 엄마는 어, 연명치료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고 이렇게 어, 해년마다 얘기를 했는데 그 또 자녀가 그때 되면 또 이렇게 어떤 선택을 하기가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등록증을 만들어 놓은 것이 참 올해 이렇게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음, 그래서 제가 쓴 올해 이렇게 유서를 읽어드릴게요. 음, 이렇게 써놨어요.
어, 여기 사진에는 제가 산티아고 길을 걷는 이렇게 뒷모습의 사진이 있어요. 아마 제가 마지막 날에 이렇게 어, 끝없는 길을, 아, 먼 길을 이렇게 떠나게 되겠죠. 어, 어, 이천이십이 년 임정의 루시아 유서. 내 사랑 현명아 누리야. 십이월이 되면 삼백육십오 일이란 하얀 도화지에 어떤 그림을 그렸을까 궁금해서 내가 그린 그림을 들여다본단다. 잘한 것에 미소 지어지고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분노했고 그땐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걸 하는 후회도 되고, 여튼 이십이 년은 나 자신에게 칭찬해주고 싶은 해란다. 내가 그린 그림이 너무 예뻐. <laughs> 이십삼 년 또 다른 도화지를 선물 받겠지. 어떻게 그릴까 가슴이 뛰어. 엄마가 너희들에게 누누이 말했던 거 다시 적어볼게. 급성 심정지, 심근경색, 심부정맥 아니면 하지 말아줘. 연명치료는 정말 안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에 사전연명의료전향서도 등록해 놓았단다. 치매나 거동이 불편하면 당연히 요양원으로 보내줘. 그런 일도 없겠지만 같이 살 생각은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으면 해. 뇌사시에는 장기를, 사후에는 각막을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에 기증했단다. 가능하다면 마지막으로 성당 장례미사는 했으면 좋겠다. 좀 불법이긴 하지만 음, 화장해서 엄마가 항상 거닐던 냇가에 뿌려줄래? 섬진강을 지나 바다로 또 다른 여행을 떠날 수 있게 말이야.
아, 그리고 뭐 제가 남겨놓은 유산은 정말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정리를 자세하게 해놓았고요. 어, 이제 그 현금이 있다면 이렇게 큰아이의 이름으로 해서 아, 어, 관리 기금으로 이렇게 만나 이렇게 식사하고 이런 이제 여행 경비로 쓰라고 조금 아, 썼고요. 음, 보험은 실비 삼성생명과 한화생명보험에 들어있으니 참고 바란다. 그래도 최고였던 것은 이현명, 이누리가 엄마의 선물이었다는 것. 너희들과 함께여서 행복했다는 것. 그것은 아, 나에게 축복이었다는 것. 엄마는 꽃이고 바람이고 나무야. 언제나 너희들 곁에 있을 거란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설레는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며 엄마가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유서를 써봤습니다. 유서를 쓸 때면 이렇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어, 이렇게 저 자신과의 이렇게 만남이 이렇게 깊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여러분들도 아, 이렇게 그 한 해 지나가는 한 해, 이렇게 새로운 한 해의 어떤 버킷리스트라든가, 아, 그런 것들을, 그런 단, 단상들을 이렇게 아, 일기처럼 이렇게 써보는 것은 어떨까요? <laughs> 어, 제가 이 유서를 쓰면서 어, 또 음, 머나먼 길을 마지막 갈 때, 음, 아, 그 마지막 날에 제가 이렇게 짓던 미소 중에서 <laughs> 제일 예쁜 미소를 어, 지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어, 그런 바램도 이렇게 가져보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어, 이렇게 어, 촛불을 켜놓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거는 참 좋은 이렇게 순간이고, 어, 나한테는 참 좋은 어, 시간들인 것 같아요. 어, 새로 밝아오는 한 해, 그 만나는 사람마다 그 존재적으로 대하면서 그 말 한마디 이렇게 따뜻하게 하는 것, 어, 그런 작은 것으로 이렇게 복을 짓는 이렇게 한 해가 되려고 해요. 여러분, 어, 잘 지내시고, 아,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